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시편 백십일 편입니다. 오늘 백십일 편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찬양 시편입니다. 오늘 백십일 편과 내일 읽게 될 백십이 편은 우선 히브리어 본문의 형식이 같습니다. 즉, 두 시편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한 뒤에 스물두 개의 히브리어 자음의 순서로 첫 자음을 시작하는 이른바 알파벳 시편이기 때문입니다. 내용면에서도 서로 연관되어 있는데요. 백십일 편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게 하여 여호와를 향한 감사라고 한다면, 백십이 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과 그가 받게 될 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두 시편을 쌍둥이 시편으로 일컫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할렐루야, 즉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명령하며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여호와께 감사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시인은 모든 사람들을 신실한 자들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찬양은 하나님의 신실한 예배자들이 모인 가운데 드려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육 절은 본격적으로 여호와가 베푸신 일들을 찬송하는데, 여기서는 성경에 묘사된 이스라엘 역사를 생각나게 합니다. 먼저 이 절과 삼 절에서의 핵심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이 낱말은 우선 여호와의 창조와 관련된 사역을 일컫는 포괄적인 용어인데요. 그것은 바로 창조 이야기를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세상의 심판자로서 그분의 옳은 일을 행하시는데 그 놀라운 일은 모두 그분의 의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의 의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 절에서는 여호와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게 만드셨다고 언급하는데요. 이것은 출애굽의 이야기를 떠오르게 합니다. 바로 이런 여호와의 성품이 은혜로우시고 자비롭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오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신다고 고백하는데, 이것은 출애굽에 이은 광야와 시내산의 이야기를 떠오르게 합니다. 육 절에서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셨다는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약속의 땅을 정착한다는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에서부터 광야의 공급, 가나안 땅 정복까지 다루고 있는데요. 오직 능력의 여호와만이 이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의 이 찬양은 명확하게 그분의 능력에 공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강력한 행동들은 그분께서 하신 약속과 완전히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까지 앞에서 고백한 여호와의 성품을 요약합니다. 먼저 칠 절에서 팔 절에서는 여호와의 성품을 그분이 손이 이루신 일들과 그분의 법도로 요약하는데요. 이는 역사와 말씀을 통해 계시하시는 그분의 존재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품은 진실과 정의와 신실하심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는 바로 그런 분이 백성을 속량하시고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다고 고백했습니다. 마지막 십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소개하는 실제적인 목적으로 어, 보여주는데요. 삼 절에서 구 절까지 시인은 여호와가 어떤 분이시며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즉 그는 전능자요, 의로운 통치자요, 구속자요, 자기 백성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러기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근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근본이 되는 요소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그분과 만나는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 역사를 되돌아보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시편을 통해 새삼 배우게 됩니다. 성경은 창조에서부터 족장들 이야기, 출애굽과 언약 체결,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 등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일러줍니다. 그 이야기들은 진실하시고 정의로우시며 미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그대로 묘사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성경을 읽는 우리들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조명하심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성경 본문을 통해 계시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경외하는 데 이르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다른 모든 지혜를 시작하는 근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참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비롯되는데, 경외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고 그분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찬양을 드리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가 기억하고 의지할 영원한 진리임을 믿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